덕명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약초유품 세 번째 시간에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남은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음, 그다지 길게 깊게 들어가지는 못하고 여러분들이 석가모니 세존의 가르침이 이러한 것이다, 이 정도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가섭 당지, 가섭아 마땅히 알아라. 여래 역부여시, 여래는 이와 같고 이와 같이 출현의세, 세상에 출현하여 여대운기, 큰 구름을 일으키고 이 대음성, 대음성으로 보편세계, 세상에 알리니 천인 아수라, 천인과 아수라는 천과 하늘과 사람과 아수라는 여피 대운, 대운에 이와 같이 대운의 가피를 받을 것이다. 어, 편부 삼천 대천국토, 삼천 대천 국토에 편만하여 덮여있는 이러한 구름, 어대중중, 이러한 그 대중의 가운데에 이시 이창시은, 대중의 가운데에서 이렇게 말로 외치니 아시여래, 나는 열애, 응공, 정편지, 명행족, 선서, 세간해, 무상사, 조우장부, 천인사, 불세존이다. 이 부처의 십호, 열 가지의 이명을 이제 밝히고 있습니다. 이 부처의 십호는 어, 법화경에서 자주 등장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미도 자 영도, 그러니까 어, 아직까지 제도되지 못한 사람을 제도하고, 미해자 영해, 이해하지 못한 사람을 이해하게 만들고, 미안자 영안, 편안하지 못한 사람, 평안하지 못한 사람을 평안하게 하고, 미열반자, 열반하지 못한 사람을 영득열반, 열반을 얻게 하여, 금세 후세, 금세나 후세나, 금세나 후세나, 여실지지, 이 사실은 이렇게 가르치는 것은 진실이다. 아시일체지자, 나의 일체의 지자, 일체견자, 나는 일체의 지자이며 일체의 견자이며 일체 바라보는 안목을 가졌으며, 지도자, 나는 길을 아는 사람이며 불도를 아는 사람이며, 개도자, 나는 불도의 문을 여는 사람이며, 설도자, 나는 불도를 설하는 자이며, 여등천인 아수라 중, 너희들과 하늘과 사람과 아수라 개응 도차 위청법고, 너희들이 원하면은 응해서 법을 듣도록 한다. 이시 이때에 무수 천만억 종 중생, 무수한 천만억의 각각의 중생이, 여러 중생이 내지불소 석가모니 세존, 석가모니 세존이 계시는 데 와서 이 청법, 법을 듣기를 청한다.
여래 이시, 여래는 이때에 관시 중생, 중생들을 바라보며 재근 이둔, 여러 가지의 근기와 그 다음에 이익을 생각하는 것이 둔함으로, 이 날카로움과 둔함, 정진해태, 그러니까 날카롭고 둔한 생명이기 때문에 정진해태, 정진하는데 게으르고 게으르다. 수지소감, 이런 것을 감안하여 위설, 어, 이위설법, 이러한 사람들을 위하여 법을 설하니 종종 무량, 여러 가지의 무량의 계령환이 모두 즐겁고 기뻐하며 쾌덕선리, 빨리 흔쾌히 선근의 이익을 득하게 한다. 여래의 마음을 이야기한 것인데, 여기에서 또 여래는 석가모니 세존을 지칭합니다. 이 십호에 대해서도 석가모니 세존을 빗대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세 번째 시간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부처의 존재에 대해서 석가모니 세존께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큰 구름이 하늘에서 우주에서 움직이고 비를 내리게 하는 것은 부처님이 여러 가지의 가르침으로 중생들을 제도해서 열반하지 못하는 사람은 열반하게 하고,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은 이해시키고, 알지 못하는 사람은 알게 하고, 그래서 현세나 미래세나 행복하게 살기를 원한다. 그런 가르침을 내가 전해주기 때문에 많은 중생들이 흔쾌히 이 좋은 가르침의 이익을 얻어서 받아들였다. 나는 이러한 것을 가르쳤다. 석가모니 세존께서 이야기하신 이 십호, 천태대사나 묘락대사께서는 이 십호에 대해서 유공양자 법과 십호, 부처님에게 공양하는 사람의 공덕은 십호, 이 열 가지의 가치보다도 초과한다. 더 뛰어나다. 이 십 호의 각각의 참 설명도 대단한데, 열 가지의 별명이죠. 별명. 열 가지의 별명도 대단한데, 그 대단한 별명의 가치보다 훨씬 더 초과하는 공덕을 받는다. 그것이 법공양과 재공양입니다. 그래서 불도 수행에서 가장 중요한 공양은 법공양. 부처님을 찬탄하고 기도하고 부처님을 알리는 것이 법공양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공양 중에 가장 큰 공양이라고 했습니다. 에, 석가모니 세존께서 이제 이러한 가르침을 남겼기 때문에 만약에 공양을 하지 아니하고 법공양을 하지 아니하고 부처님을 의심하고 불신하고 비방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느냐? 약뇌란자 두파칠분. 만약에 이 불법의 세계, 부처님의 세계를 시끄럽게 만들고 모함을 하고 시끄럽게 만들고 분란을 지키면은 두파칠분, 머리가 일곱 조각 나는 고통을 받게 된다. 현대적으로 우리가 이야기를 하면은 정신질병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부처님을 의심하고 불신하고 비방하고 험담, 사람들이 모여서 부처님을 험담하고 부처님의 그 교단을 질시하고 시기 질투하고 그렇게 되면은 정신질병이 일어난다. 그렇게 천태대사나 묘락대사는 가르쳤습니다. 어, 석가모니 세존께서도 음, 법화경에서 나중에 또 뭐 경문을 공부하면 나오겠습니다만은 부처님을 비방한 그 죄업으로 인해서 이제 불구의 몸으로 태어난다. 인간으로 태어나지 못하고 동물로도 태어난다. 동물로도 태어날 수 없으면은 곤충으로도 태어난다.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굉장히 깊은 가르침이고 우리가 중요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아무데나 기도하고 아무나 따라가는 그런 수행이 되면은 자신이 불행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 전에 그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어, 업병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내 자신이 다른 사람에게, 다른 사람에게 잘못을 했을 때 그 악업을 많이 만들어서 일어나는 그 질병, 그것은 나의 개인적인 업병에 해당하는 것이고, 부처님을 의심하고 불신하고 비방하고 시기 질투했으면은 그것은 불업에 해당하지만은 같은 업병이라도 부처님에게 잘못해서 일어나는 업병과 자기 자신이 사람들에게 지은 죄업에 의한 업병은 반드시 차이가 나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개인적으로 사람들을 미워하고 시기 질투하고 그래서 생긴 업병인가, 아니면은 부처님을 불신해서 생긴 업병인가, 이것은 기도를 하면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또 그 사람의 수업에서도 이 깊은 업병이 나타나기 때문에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심각한 고통을 받게 됩니다. 부처님에게 지은 죄업이기 때문에 부처님에게 깊이 깊이 반성하고 참회를 하면은 부처님에게 지은 그 죄업, 그 업병도 사라지게 됩니다. 부처님께서 그 반성과 참회를 받아주시기 때문에 반드시 부처님에게 지은 그 죄업도 사라지는데, 내가 사람들에게 잘못한 그 죄업이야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불도 수행에서 이것조차도 잠재우지 못하고 있으니까 이것은 우리가 불도 수행으로 바라볼 수도 없고 석가모니 세존의 가르침에 맞는 수행도 아니라 하는 것입니다. 석가모니 세존께서 하신 이러한 그 말씀을 들어보면은 우리가 어떤 생각이 일어나야 되겠습니까? 이 부처님의 대자 대비 무량무변의 불가사의 공덕, 이것을 우리가 기복신앙의 입장에서 무속 미신 역학의 입장에서 바라볼 것이 아니라 나의 생명을 바르게 갈고 닦는 가르침입니다. 탁한 수급이나 악한 수급도 나의 사고방식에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그 사고방식을 만드는 근본에는 육근과 십계의 생명이 악으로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것은 바꾸어내야 합니다. 그것을 바꾸지 않으면 안 됩니다. 껍데기만 바꾼다고 근본이 바뀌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속에 들어있는 내 생명의 본성에 존재하는 악의 습성을 바꾸지 않으면은 나의 수급은 조금도 바꿀 수가 없습니다. 석가모니 세존께서 나는 중생들에게 이러한 공덕을 주기 위해서 지금 가르치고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가 그것을 공부를 하지 않으면은 어떻게 내가 이 무량무변 불가사의의 이 가르침을 내가 배우고 수행을 해서 그야말로 불행한 수급으로 태어난 나의 인생을 지금부터라도 인간답게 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이것을 우리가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배우지 않으면은 이것저것 오만 잡동사니를 끌어들여서 시간만 보내고, 또 시간만 보내는 것은 뭐 둘째 문제치고, 탁한 업에 더 탁한 업을 보태는 그런 형상이 되기 때문에 수행에 있어서 이것저것 아무 것이나 집어들고 흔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가르침을 우리가 진실되게 공부를 하지 않으면은 자기 자신이 판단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공부라 하는 것은 구별하고 분별하기 위해서 이것이 좋은 것인가 나쁜 것인가, 이것을 해야 할 것인가 말아야 할 것인가, 그러한 것을 구분하고 분별하기 위해서 공부를 해야 하는 것이고, 또 그러한 구별과 분별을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공부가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공부를 하지 않으면은 부적을 붙여도 그냥 붙이는 거고, 점쟁이 무당한테 가가 물어보는 것도 그냥 물어보는 것이고, 굿이나 천도재를 하면은 좋다 하니까 아무런 개념 없이 하는 것이고, 알고 나면은 하지 않아도 되고 해서는 안 되는 것이라 하는 것을 알, 아는 사람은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내가 살아가는데 곧 디디면은 꺼지는 그런 살얼음판 같은 인생을 살 필요가 있습니까? 내 미래가 불안하고 내 미래가 불확실하고 그러함으로 해서 많은 사람들이 고민을 하게 되고 스트레스를 받고, 그래서 현대인들은 정신질병이 더 일어난다고 했습니다. 지금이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고, 또 우리 자신 한 사람 한 사람도 그러한 환경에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조금만 우리가 하루에 뭐 십 분, 이십 분 정도 시간을 내어서 공부만 해도 자기 자신의 인생을 살아가는데 큰 도움이 되고, 부처님에 대한 불력과 법력도 자신이 기도를 해봄으로 해서 얼마든지 경험을 할 수 있고 자신이 느끼게 됩니다. 과연 공덕이 있는 기도인지, 석가모니 세존께서 가르치신 대자대비 무량무변 불가 사이에 공덕이 일어나는 기도인지, 이것은 본인이 부딪혀서 경험을 해봐야 제일 자기 자신이 알게 되는 것입니다. 남이 이것이 좋다, 저것이 좋다, 좋다 하는 말, 용하다, 잘 안다, 그러한 허황된 생각에 섣불리 우리가 움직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은데, 사상과 철학이라 하는 것은 잘못 내가 받아들이고 잘못 생각하게 되면은 내 불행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석가모니 세존께서도 이렇게 강조를 하신 것입니다. 굉장히 이 경문을 석가모니 세존께서 설법했다 하는 의미로, 이 법문이라는 의미로 우리가 받아들이면은 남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 가르침 안에도 석가모니 세존의 꾸지람이 있습니다. 꾸지람도 큰 꾸지람, 작은 꾸지람, 여러 가지의 꾸지람이 교차해서 나타나는 것이 법화경입니다. 이 법화경의 가르침을 배워야 비로소 석가모니께서 왜 하지 말라고 하셨는지, 왜 오직 해야 된다고 가르쳤는지 우리가 구별하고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짧은 시간이지만은 여러분들에게 석가모니 세존께서 이야기하신 가르침 중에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알면은 미신무속 역학에 빠지지 않고 불교의 정법시대, 상법시대의 수행도 알고, 말법시대에서는 말법의 중생이 어느 부처님을 믿고 어떻게 수행을 해야 나의 수급을 딛고 일어설 수 있는가, 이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동영상을 길게 하지 않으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뭐 삼십 분 이내, 조금 길어도 뭐 삼십 분 조금 넘기나 그렇게 해 나가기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짬을 내서, 짬을 내서 여러분들이 듣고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